자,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갔네요. 다음 상담 바로 만나볼까요? 이번에는 끝번호 9669번으로 보내주신 문자 사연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사연이고요. 제주시 한경면 용수리 1323-1번지 105평을 평당 90만 원이라고 하는데 적정 가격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집을 지을 수 있는 건지도 궁금하고요. 지금은 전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토지 매수에 대한 고민이고요. 제주도로 떠나보겠습니다.
용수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한경면입니다. 한경면.
네.
자, 제주도를 한번 볼게요. 요즘에 제주도에 비행기표가 없습니다.
맞아요.
가기가 힘들어요.
맞아요.
워낙 그만큼 이제 코로나가 이제 많이 풀리면서 많은 어떤 관광객들이 몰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대로 제주도를 축소시켜서 봤을 때 지금 서쪽이죠. 제주공항을 기점으로 해서 서쪽. 자, 이 지역은 약 제주공항에서 약 거리가 한 30km 남짓 위치에 있고요. 자, 한경면의 가장 큰 이슈는 뭐였냐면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인근에 영어 국제도시, 영어 교육도시가 한 10km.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 35km. 그리고 지금 한경면 토지에서 그 신화월드와 그리고 영어 국제교육도시는 한 10km 정도의 남짓 떨어져 있습니다. 자, 지리적인 위치가 좀 그렇고요. 그렇다는 게 일단 위치는 이 정도의 위치에 정해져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일단은 지금 제가 일단은 요걸 한번 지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땅을 모양새를 한번 보려고 그래요. 땅을 모양새를. 자, 본 토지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나중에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도 보겠지만은, 자, 본 토지 같은 경우에 도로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대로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의 특별법에 적용이 받기 때문에 건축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오폐수, 그 상수도에 대한 게 되게 까다롭기 때문에 허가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위성지도를 잠깐 보면 주변에, 본토지 주변에 집들이, 건축들이 많이 돼 있습니다. 또 앞쪽에는 바로 끄트머리 쪽에는 자연 취락지구로 같이 경계가 저촉돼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일단은 허가를 넣어보신다고 하게 되면 제가 볼 때 건축은 가능할 거라 보여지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뭐냐면 여기서 도로와 닿여 있는 단면을 좀 보겠습니다. 단면을.
채 5m가 안 되는, 채 5m가 안 되는 지금 땅의 모양새, 그 앞쪽의 모양새이기 때문에 5m가 이 진입이 뒤쪽으로는 도로 앞쪽은 좁고 뒤쪽으로는 넓어 있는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앞쪽에 어떤 진입 부분이 좀 해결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들고요. 일단은 그러면 본 토지 같은 경우에 어떤 용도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본토지 같은 경우에 자연녹지 취락지구가 되어 있고요. 지금 347평, 약 100평 남짓 되고요. 개별 공시가는 한 15만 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자연녹지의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자, 그러면 이 토지를 90만 원 정도에 매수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셨는데 본 토지 같은 경우에 용수리. 자, 2018년도 1월 달에 본 토지는 거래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얼마에? 80만 원에. 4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 토지를 90만 원에 매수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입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저는 비추고요. 이 정도의 금액대라고 하면 위쪽으로 올라와서 애월읍, 그리고 조천, 중산간 지역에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매수가 가능하고요. 추가적으로 현재 인수위에서 지역공항이 나온 걸 봤을 때 제주도는 특히 뭘 봐야 되냐면 신공항. 자, 신공항 쪽에는 금액대가 많이 올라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조천에서 시내를 지나 조천에서 지나서 신공항으로 들어가는 새로운 도로가 뚫리는 지역을 먼저 선점할 수 있다고 하게 되면 제주도에 있어서 투자에 성공하지 않을까라고 정리드리겠습니다.